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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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말미암아 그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최고의 기업은 최고의 인재가 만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도 이 최고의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들이 찾는 인재들은 어떤 인재들일까요? 약 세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이 성품을 본다라고 합니다. 즉 사람의 됨됨이를 보는 것입니다. 둘째는 능력을 보는 것입니다. 일처리 능력을 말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소명감입니다. 그러니까 직장인으로서의 소명감을 어떻게 갖고 있는가라는 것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나라의 인재를 찾으십니다.
어떤 새로운 일을 하실 때, 어떤 일을 하시기 전에 먼저 그 일을 맡길 사역자를, 담당자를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인재로 선택하셨을까요? 어떤 점이 이사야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점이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사야는 어떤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시는가를 깨닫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된, 즉 변화된 후에 행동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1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 성전에서 이사야가 환상을 본 내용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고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 보좌 주변에는 스랍이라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수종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그들의 날개가 6개가 있었습니다. 두 날개는 자신의 얼굴을 가렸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바라보면 눈이 멀 것 같기 때문에 두 날개로는 눈을 가립니다. 두 날개로는 발을 가립니다. 자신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날개로 날면서 이리저리 날아다니며 하나님을 수종들고 있었습니다. 3절에 보면 천사들이 큰 소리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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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라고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찬양 소리 때문에 성전의 문지방터가 흔들리고 성전 안은 신비한 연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는 이런 장엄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체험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압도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거룩하심의 임재를 체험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이사야의 반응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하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광채를 만나게 되면 우리는 죽은 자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이 형광등 불빛 아래에서는 이 아무리 옷을 털어도 이 먼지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나 대낮에 가서 환한 이 빛에 가서 태양빛 아래서 옷을 조금만 털어도 아무리 깨끗하게 빤 이 옷이라 할지라도 먼지가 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앞에 이사야는 탄식하고 절망하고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죄로 괴로워하며 탄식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자신의 지난날의 과오를 바라보며 회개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자신의 죄로 괴로워하며 아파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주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괴로워하고 그 문제로 발생되는 공동체의 아픔과 죄악을 보면서 탄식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입니다. 이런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때 스랍 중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성도 여러분, 삶의 문제와 어려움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 이사야의 탄식과 같은 탄식 가운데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용기와 감격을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삶, 새롭게 변화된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변화되는 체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체험을 통해서 자기의 허물을 제해 주시고 또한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몸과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보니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하나님이 주시는 새 변화됨이 있습니다. 새로운 용기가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의 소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할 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하며 결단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신학자이자 철학자인 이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비유를 말한 적이 있습니다. 오리들이 다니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오리들이 모여서 뜨겁게 예배를 드리고 오리 목사가 목청을 돋구어서 설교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을 날아오를 수 있는 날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날개를 가지고 우리는 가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날개를 가지고 하나님이 계신 하늘 저 하늘의 보좌까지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 주신 날개를 가지고 저 푸른 하늘을 향해 힘껏 날아오릅시다. 그랬어요. 오리 목사가 기염을 토합니다. 그랬더니 오리들이 설교를 들으면서 일제히 아멘 아멘 합니다. 그리고 교회 문을 나오면서 오리들이 큰 은혜를 받았다고 기뻐하면서 예배당을 나왔습니다. 근데 여전히 저들은 날지 않고 뒤뚱거리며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이 변함없는, 변화되지 않는 신앙의 무기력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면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쓰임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제가 한국교회 심사 참배를 강요하던 때의 일입니다. 직업이 의사였던 이 박관준 장로님의 일화가 있습니다. 이분이 새벽 기도를 드리는데 자꾸 마음속에서 어떤 음성이 들립니다. 나를 위해 누가 피를 흘릴 자가 누구냐.
그런데 새벽 기도를 마치고 집에 와보니 조간신문에 신사참배 문제로 기독교의 위기가 도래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읽게 됩니다. 이 장로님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짐을 싸서 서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신사참배의 부당성을 알리고 전단지를 뿌립니다. 그리고 총독을 만나서 신사참배의 부당성을 이야기하고 경고를 하다가 투옥을 당하고 감옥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 중요합니다. 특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객관적인 사실을 깨닫는 일로 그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쓰시려고 한다는 그 음성을, 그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소명을 깨닫고 하나님께 결단하며 나섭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이 결단은 단순한 결단이 아닙니다. 감상적인 결단이 아닙니다. 나의 생명을 주께 드리겠다는 결단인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주님의 뜻을 순종하겠다는 결단인 것입니다. 실제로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다가 가장 가혹하게 순교를 당했다라고 전해져 내려오는 것입니다. 유대 랍비 전승에 의하면 므낫세 때 우상 숭배의 잘못을 지적하고 이스라엘의 죄를 책망하다가 체포당해서 두 널판지 사이에 묶인 채로 톱으로 켜 죽는 그 죽임을 당했다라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는 이 결단은 감상적인 고백이 아니라 이 결단의 책임을 지겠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이 닥쳐오고 어떤 심지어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반드시 지켜내겠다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서원과 결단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희생을 각오하는 결단입니다. 어떤 상황이 닥쳐오더라도 끝까지 지키겠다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결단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발탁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세상을 구하고 세상을 올바르게 세울 사람들을 하나님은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찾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시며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우리를 위하여 갈고라고 부르실 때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는 작고 부족하지만 미력하지만 주님이 부르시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하며 결단할 수 있는 우리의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